오늘 고강셋 95장, 게프타 22, 신규 이동수단 28, 몬뎀 16만원, 4대대 85만원, 치증보조 3.5, 획경보조 5장, 몬뎀 계약서 17, 풀스킬 57,600원, 5만.76 더하기 캐시 9만원, 아니? 83,700원, 아우 씨발, 8.37. 그러면 290만원이네요 딱. 뱀파이어 닉네임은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처리? 돼요! 처리돼요. 오케이. 우선 캐시 충전부터 해야 되거든요. 9만원치 캐시 사올 테니까 기다려보세요. 필수 캐시템 여러 커렁 진행하면 돼요. 전뱀이니까 INT 찍고 인뱀 스킬 배운 다음에 INT를 내리고 다시 힘을 찍어야 되니까 파란 색깔 사는 거고, 날개랑 영빛, 비밀의 사인의 상자랑 영빛, 패자의 왕관, 멀티팩까지. 그래서 바로 받아줄게요. 탁탁 31. 오, 날개 31. 날개가 획경 10% 주거든요. 획경 10% 발라주고, 영광의 빛, 댕감 5%에 획경 5%, 그리고 패자의 왕관, 이건 무제한이에요. 몬뎀 10% 올려주는 거고요. 오늘 오신 분들 좋아요랑 구독, up 버튼 한 번씩 부탁드려요. 항상 계약서는 여기 우측 칸 여기다 올려놔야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B 눌러서 이동수단. 씨발 잠깐만, 큐브 오퍼너를 왜 샀냐면 여기다가 이 첫 번째 칸에다가 이거 하나 끼고 이 한 칸을 뚫을 때 B 눌러서 우클릭 누르면 큐브 오프너 해가지고 뚫어주거든. 뚫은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이동수단을 잘 생각해야 돼. 신규 이동수단을 바를 때 유효 옵션을 바르는 게 좋습니다. 자기 직업에 맞는 INT나 힘, 모능, 풀증, 풀감, HP 이런 거를 가지고 와서 끼고 이 카인의 권역을 활성화시키면 이 여기에 착용한 신규 이동수단이 귀속이 되잖아요. 근데 이게 귀속이 되는데 그래도 잡옵션보다 획경이나 몬뎀, INT 뭐 등등등등등 쓸 수 있는 옵션을 귀속을 시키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획경 가고일은 팔아먹을 수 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획경 가고일을 따로 안 사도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신규 이동수단을 만약에 활성화시키려고 산다면 기존에 들고 있는 획경인 몬뎀, INT 등등등등등 이런 것들을 가지고 와서 받으시면 된다. 슬래시 눌러서 오늘 펫 사왔죠. 4대대. 여기다가 획경 보조 펫 20% 보조 펫에 넣어주고요. 그리고 펫 아이템은 요거 on off 켜주고 물약 꺼주고 다 꺼버려 꺼버려 꺼버려. 스크롤까지만 끄면 됩니다. 이렇게 해줘. 흰 색깔이 떠있는 게 키는 거야. 검정색이 끄는 거고. 확인 눌러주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4대대. 시부레 시작을 4대대로 합니다. 좆됐다. 봐봐요. 사각 시실리.
4대대, 아니 4대대. 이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 후자보다 회병 5% 높음, 몬스터 어그로 붙음, 전자보다 몬뎀이 높음, 피흡 붙어있음. 얘는 피흡 없어. 가격대는 시실리가 한 60장대? 그래서 4대대는 90장대. 그래서 나중에 엔드 스펙 찍고 하고 뭐 만약에 레벨업을 많이 해가지고 그 툴리아눔이나 딕타토르 가면 뱀파 기준은 4대대가 더 좋을 수 있거든요. 피흡이 있어야 되거든. INT 먼저 찍고 사냥해가지고 렙업하고 아이템 끼고 들어가자. 먼저 라미아 눌러가지고 퀘스트 받아주고요. 아, 야, 존나 좋죠? 4대대라 그런가? 숫자 4 누르면은 휴식 경험치 또 이거 활성화되는 거 아시죠? 눈등급 마을 가주고요. 이 앞부분을 하기도 귀찮고 잘 모르거든. 그래서 제가 해드리는 거예요. 펜 눌러서 이거 등록해주고 여기서 이제 아이템 끼면 됩니다. 쓰레기템 다 버려. 아까 사온 아이템들 껴보겠습니다. 바로 착용. INT 뱀파 스킬을 먼저 배워줍니다. 무엇을? 드레인 2, Shout 1, 2, Wings, Bloody Skull 1, 1, 피해 폭주, Deadly Ground, Demonic Resurrectio까지 배워주면 끝. 다 배워줘요. K 눌러서 2차 승직 스킬도 배워주고요. 여기서 바로 스탯을 초기화하면 되는데 왜 하면 안 되냐? Bloody Skull 2를 안 배웠잖아. 내가 여기서 한번 실수하면 돈 그대로 나가는 거야. 강화레어 마법 Bloody Skull 하고 스컬 2 배워주고요. 그럼 베스트라크 바꿔주고 전투 Bloody Bomb 스킬 교환 전투 라이트 에센스 강화레어 전투 카플 2 스킬 교환 강화레어 전투 세파 2. 아, 라스킬 바로 배워볼게요. 하! 히! 하! 히! 하! 히! 네 번? 히! 아, 네 번째 나이스. 바로 배웠죠? 인뱀 스킬 Bloody Skull, Deadly Ground, Bloody Wings, Demonic Resurrectio까지 배우면 전뱀이 배워야 하는 인뱀 스킬 다 배운 거고, 그럼 이제는 스탯을 돌려도 돼요. INT 내리고 all 힘으로 가면 끝. 이거 업적 들어가면은 이제 그 직업에 맞는 스킬 북 주는 거 아시죠? 너무 많이 했다. 이거 모르면 안 된다. 이제 모르면 이건 범죄야. 서운하다, 서운해.
카플 1, 베프, 카플 1, 쇠사슬, 인페르넘, 리설크로우, 와일드 울프, 베스피어 1, 2, 카플 2. 지금 세팅을 거의 다 했는데 여기에서 이제 필요한 세팅이라고 하면 룬, 그 댕감룬 라인 맞추시면 되거든요. 댕감룬 라인도 준맥으로 맞추면 뭐 최대한 30, 35 정도 들 거예요. 나중에 카밀라나 딕타토르 이 정도 갈 때는 이 룬도 필요해요. 이럴 줄 알았지. 존나 많을 줄 알았지. 에프티스 렙업은 끝났습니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렙업은 끝났고요. 3차 승직 먼저 해주고 테스트 버려주고, 그러면 이제 3차 승직 전뱀이 된 거고, K 눌러서 찍어주고, 스킬 못 배운 거 마저 배웁니다. 자, 아니 바덴도 필요한 게 존나 많다. 씨발 똑같은 거 샀다. 아니네. 공뱀 거 아직 덜 배운 거 있을 건데. 그림 인스테이션 톰 2. 그럼 그렇지. 풀 스킬 완료. 카인의 권역을 활성화 시킬 건데요. 기억 각인에 필요한 재료를 좀 사올게요. 어그로 아니어도 유효 옵션이면 돌릴 겁니다. 칠 겁니다. 이거 획경 이동수단 이제 이거 못 팔아. 이 계정이 귀속되는 거예요. 활성화. 이렇게 해가지고 각인 효과를 이제 변경할 건데요. 이렇게 돌리는 거야. 들어갑니다. 잉? 획경업체 샤발놈이. 어그로 뜨면 멈춰야지. 오 씨발 잠깐만. 너무 쓸모없는 걸로 4단이 떴다. 이게 PK용이거든. HP는 PK용인데 천림한테는 진짜 못 쓸려요. 오 씨발! 모능 200 4단 이거 씁시다. 그리고 이 5단 이동수단이기 때문에 요거 빛 누르면 워프라고 해가지고 님 사냥터 바토리 3층을 바로 갈 수 있습니다. F11부터 쭉 버프를 넣어놨거든요. 한번 사냥 한번 해보자. 누가 방금 끔살시켰어. 한번 다 사냥해볼게요. 미쳤죠? 이게 어그로가 필요가 없다니까. 바토리에서 하는데 뭐가 어그로가 필요하겠어. 데프노트 잠깐 321까지만 할게요. 제가. 겁나 셉니다. 피읍 좆대죠? 원래 444, 447, 시실리 이런 거 쓰면은 피읍 없습니다. 이제 진짜 세팅 끝난 겁니다.